강좌 하단의 더보기와 설명란 링크를 클릭하시고 스네이크 패스 다운로드 페이지로 들어오시고요. 금액에는 0원을 입력하시고 I want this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Email address에 현재 사용 중인 자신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Get 버튼을 클릭할게요. 그리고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서 스크립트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다운로드 받은 스크립트를 압축을 해제를 해줍니다. 압축이 풀린 폴더를 열어주시고요. 다시 폴더를 열어주시고요. 스네이크 패스 JSXBIN 파일을 Ctrl C 키로 복사하시고요. 내 PC를 열고요. C에 Program File에 Adobe에 Adobe After Effects 자신의 버전을 더블 클릭해서 열고요. Support 파일에 스크립트에 ScriptUI 패널을 열고요. Ctrl V키를 눌러서 붙여 넣으시고요. 이때 계속 버튼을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에펙을 실행을 하시고요. New Project 버튼 클릭하시고요. 스크립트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Edit 메뉴에서 Preference, Scripting and Expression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맨 위에 있는 Allow Script to Write File and Access Network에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OK 버튼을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윈도우 메뉴를 보시면 Snake Path라는 메뉴가 생겼는데요. 이 메뉴를 선택을 하시면 이와 같이 패널이 열리게 됩니다. 패널 이름을 원하는 위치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시고 사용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composition을 만들겠습니다. New Composition 클릭하시고 OK 하시고요. Pen Tool을 선택하시고요. 원하는 모양의 path를 이와 같이 그려주세요. 굵기도 적당히 설정을 해주시고요. Snake Path에서 원하는 패턴을 선택을 해주시고 layer 꺽쇠 클릭해서 옵션 펼치고요. Add 버튼 클릭하고 Trim Path를 선택합니다. Trim Path 1번 꺽쇠 클릭해서 옵션 펼쳐주시고요. Start 스탑워치 클릭하고 스타트에 100을 주겠습니다. Indicator 2초로 이동하고요. 스타트에 다시 0을 주겠습니다.
재생을 해보시면 이와 같이 스네이크 패스 모션이 됩니다. 텍스트에 스네이크 효과를 적용하려면 Type tool 선택하시고요. Composition 클릭하고 원하는 내용을 타이핑을 해주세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텍스트를 Shape Layer로 변환하기 위해서 텍스트 layer를 우클릭하시고요. Create Shape from Text 메뉴를 선택을 해줍니다. 1번 layer 꺽쇠 클릭하고 Add 버튼 클릭하시고요. Trim Path를 선택해 주시고요. Trim Path 1번 꺽쇠 클릭해 주시고요. Indicator 0초에 두실게요. End에 0을 주고 End 스탑워치 클릭하시고요. Indicator 2초로 이동하고요. End에 다시 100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Fill 글자 클릭하시고요. None 선택하고 OK 하시고요. 스트록 색상 상자 클릭하고 흰색 선택하고 OK 하고 stroke width 수치를 증가시켜서 선의 굵기를 결정을 합니다. 재생을 해보면 텍스트 스트록이 이와 같이 그려지는 모션이 되는데요. 왼쪽 글자부터 차례대로 그려질 수 있도록 Trim Multiple Shape 목록에서 Individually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왼쪽 글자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그려지게 됩니다. 이제 Shape Path 패널에서 원하는 타입을 클릭을 해주시면 텍스트에도 이와 같이 스네이크 패스 효과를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Effect Control 패널의 Output Cycle 꺽쇠를 클릭해서 옵션을 펼치고 Use Preset Palette 목록에서는 gradient 형태를 이와 같이 선택을 해 주실 수도 있겠습니다.